두 시 칠 분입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게 여기를 걸어서 내려왔습니다. 흙계단으로 만들어 놨는데 잘 조성을 해놔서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내려왔고요. 이제 여기서부터는 뭐 뒤로 돌아보지 말고, 네, 조심조심. 네. 그렇게 크게 막 위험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미끄러워서요. 미끄러운 게 문제입니다. 미끄러운 게. 네. 지금 그나마 길이 잘 조성돼서 이런 거겠지. 원래 이제 원단 정글에 들어가면 뭐 말도 못하겠죠. 네. 이런 데를 오려면 약간 그 좀 스파이크화 같은 것도 가져가야 되나? 그 다음에 그 뭐야, 하나 이거 뱀, 뱀인 줄 알았다 이거. 이거 저 뭐야, 예. 예. 스틱, 피클, 피클도 가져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길이 미끄러워서. 음. 음, 저기 저 도마뱀들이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. 도마뱀들이. 금방 또 도마뱀이었습니다. 그리고 무슨 법무니 도마뱀. 예, 아까 봤던 그 괴이하게 생긴 나무. 예, 뒷모습이죠, 이게. 예. 아이고, 뭐 처음에 의도했던 길을 걷지는 못했지만 이 정도면 뭐 정글 맛은 충분히 봤다. 예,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뒤도 돌아보지 않고 이 길 돌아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나무가 정말 괴이하고 볼만하죠. 예, 그렇죠. 예, 개천을 걸어서 또 걸어서 올라가야 됩니다. 아, 길이 정말 미끄럽습니다. 예. 자, 미끄러운 구간이니까 촬영은 또 중단하고요.